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오늘도 빛보다 빠른 방송, 전우주 방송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차트 보시면요. 일단 미국장은 뭐 크게 변화될 만한 요소가 지금은 조금 <clears throat> 적은 위치죠. 예, 계속 122에 62 있고 62에 22 있고 22에 일봉 이렇게 있는 위치입니다. 음봉이 나오든 양봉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그래 크게 큰 의미는 없어요. 여기서 20을 깨고 무너지든 간에 아니면 20을 깨지 않고 잘 가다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던 간에 둘 중에 뭔가 의미가 있으려면 이 둘 중에 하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랬죠. 요 안에서 깨작깨작 움직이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장은 계속 순탄하게 잘 가고 있구나. 미국 진짜 대단하네요. 뭐 전쟁도 전 세계에서 전쟁도 일어나고 있고 그런데도 별 영향력을 물론 세세하게는 받게야 받겠죠. 근데 일단 주식에서는 실제 상황과 주식 증권계의 상황이랑은 다르다고 제가 새우깡 얘기하면서 얘기했죠. 그 농심이 새우깡 많이 팔았다고 해서 주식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새우깡 못 팔았다고 해서 주식이 안 올라가는 것도 아니라고 예전에 얘기했죠. 그 실제와 증권계에서는 이 경우는 다른 겁니다. 이 실제 기업이 좋아진다고 해서 증권에서도 상승을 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기업이 안 좋아진다고 해서 증권계에서도 그 기업이 종목이 하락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주식은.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그죠? 그렇지 않더라도 어려운 부분인데 그렇더라도 어려운 부분인데 내부 사정을 저희가 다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겁니다. 일단 우리나라 일봉을 보시면요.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이 분봉으로 보면요. 평장, 지극히 평장이죠. 오전에 냅다 달렸다가, 그죠? 분봉으로 보면 오전에 냅다 달렸다가, 어디 뭐야? 잠깐만요. 오전에 여기서 오전에 냅다 달렸다가 오후에 한 10시 반, 11시에 빠그라지는 거 맞죠? 정확하게 제가 평소에 얘기하는 그 정확한 그 차트가 나왔죠. 오전에 바짝, 이게 평장입니다. 정확하게 평탄한 장. 오전에 9시에서 10시 사이에 바짝, 10시까지는 아니네요. 10시 근처까지 슈팅 비슷하게 상승을 했다가 소위 자리에서 깨작깨작깨작 올라갈 놈은 올라가고 내려갈 놈은 내려가는 건데 이번엔 내려갔죠. 예, 내려갔다가 11시, 12시 사이에 11시, 12시 사이에 이제 여기서 지지하고 12시쯤에 이제 여기서 눌림목으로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매매 안 한다고 그랬죠. 여러분들도 뭐 안 하면 하든 안 하든 뭐 크게 상관없지만 일단 저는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상승을 하더라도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서는 매매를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저는 언제 하느냐? 1시에서 2시 사이에, 1시 여기서부터 2시 사이에 뭔가 지지하는 느낌이 들면 상승장일 때는 120을 지지하고 올라간 애들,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는 밑에서 120까지 가는 애들, 그러니까 밑에서 120까지 가는 애들 또는 120을 살짝 깼다가 120을 120까지 가는 게 아니라 120을 이렇게 깼다가 120까지 올라가는 애들, 120이나 20까지 올라가는 애들, 이렇게 120까지 가거나 20까지 올라가나 요런 애들, 120까지나 20까지 올라가는 애들, 요런 애들 위주로 한다고 그랬죠. 근데 오늘은 이제 뜬금포로 올라가는 애들이 많아서, 뜬금포가 뭐냐면 뭐 그냥 뉴스 하나 써먹거나 그나마 그런 뉴스도 없이 그냥 뜬금 진짜 이유를 모르게 올라간 애들, 그냥 이제 차트상으로 이유가 없이 올라간 애들을 뜬금포 상승이라고 하는데 오늘 그런 애들이 몇 종목 있었죠. 그래서 아, 오늘은 그런 애들이 있으면 특징이 뭐냐면 원래 구라매매 시간에 올라가야 될 종목들이 뜬금포 애들이 몇 종목이 올라가 버리면 그런 애들이 힘을 못 씁니다. 예. 그러니까 올라가는 데에는 종목의 수도 영향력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뜬금포로도 올라갔는데 구라매매도 잘 올라간다. 뭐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 드뭅니다. 오늘 상승률 상한가 종목들 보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슨 뭐 풍력 관련된 뭐 그거 그런 <clears throat> 종목인데 보면은 120 밑에서 120 밑에서 120까지 꿈을 이뤘어요. 그죠? 근데 대기 물량이 좀 많아요. 190만이에요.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많이 가서 대기 물량이 많을까 보니까 말 그대로 뜬금포 상승을 해서 거의 안 흔드는 선에서 그냥 쫙 올라갔습니다. 상을 들어갔고요. 그래 봤자 종가상입니다. 그죠? 종가상인데 대기 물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내일 뭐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종가상이라도 대기 물량이 워낙 많으니까 재수 좋으면은 요 정도까지 제가 봤을 때는 공간이 있어요. 15% 정도까지 842, 유니슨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841원까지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내일 만약에 이거 841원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 바로 3분의 1을 버리시는 게 좋은데, 아, 나는 그냥 원론대로 하겠다. 그러면은 팔아면 버리고요. 멈춰 있어도 버리고 올라가다가 멈추면 버리는 건데, 이제 VI 걸려서 멈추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VI가 아닌데 올라가다 딱 그냥 멈춘다. 이유 없이 멈춘다. 그러면 방금까지 상승을 했던 상황이라도 다 버리시는 게 좋아요. 최소한 3분의 1을 다 버리십시오. 인스피언 같은 경우는 신규주라 제가 모릅니다. 왜 올라갔는지 왜 여기까지 갔는지 잘 모르는데 내일도 4만이네요. 대기 물량이 4만인데 3만 5천 얼마 안 되죠. 예, 주식이 어느 정도 증권계에서 사람 구실하려면 제가 3년 최소한 3, 4년 이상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내일 4, 5% 정도 갭 뜰 확률이 있지만 그 이상은 잘 모르겠습니다. 4, 5% 갭 뜨면은 그냥 매물대를 여기로 보시고요. 11,000 한 14원 정도 이상에서 뭔가 시작을 하려고 그러면 3분의 1을 버리든 다 버리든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 거 가지고 또 뭔가 후기를 도모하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을은 얘는 본 장에서 120만 터졌네요. 강상이네요. 강상인데 120만. 잔여 물량이 반 정도만 된다고 해도 괜찮은데 45만. 반은 안 돼도 어쨌거나 괜찮죠. 내일 얘는 저 앞에까지 한번 봐야겠네요. 요런 애들은 여기까지 물량을 받아놓은 상태라. 근데 65%니까 65%면은 내일 상한가를 넘어가 버리죠. 그러니까 얘는 상한가를 넘어가는 수치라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매물대를 여 위로 잡을 게 아니라 여기 양봉의 머리들 여기를 잡아볼게요. 그럼 26%죠. 여기도 있네요. 그죠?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고요. 예, 그죠? 예, 또 나름 또 있어요. 26%, 26%. 아, 얘는 상 후보가 내일 연상 잘하면 갈 수도 있는데 보통 지금 에너지 흐르는 추세를 보면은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내려가다가 상한가를 한번 간 건데 연상은 좀 그렇고요. 제가 봤을 때 한 20% 정도, 20에서 25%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한 25% 정도. 근데 25%면 어차피 상한가 후보입니다. 결국은 내일 여기만 뛰어넘으면 12%만 뛰어넘으면 상 후보가 된다. 12%는 아니고 10% 정도 되겠네요. 여기 10% 정도. 여기하고 치매머리, 봉의 머리, 여기 뭐 치매머리 여기 있어요. 여기 또 치매머리 뭐 몇 개 있어요. 예, 있으니까 여기서 10% 정도 상승을 한다 그러면 아, 이거 20% 이상 바라보겠구나 보시면 되고요. 10%를 갭을 떠서 올라가면 이렇게 보는 거지만 바닥부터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보수적으로 10%만 그냥 보십시오. 요즘 이렇게 거래량이 잘 안 터지니까요. 인스웨이 뭐야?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소프트웨어라네요. 신규주인데 잘 모르겠어요. 얘는. 근데 그냥 저 상장하고 나서 쭉 내려왔다가 무너졌다가 지금 요 바닥에 매집 비슷하게 보이긴 하는데, 예, 여기 무너지면서 물량을 좀 받은 듯한데 물량 받았다고 하기엔 조금 저조하죠. 예, 여기도 그렇고 이것도 애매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120 근처 왔으면 끝날 것 같아요. 여기 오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 봉이 여기 1차, 2차인데 10에서 한 12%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바닥부터 가면 10에서 12%, 10에서 12% 이상에서 시작한다. 3분의 2 정도 그냥 버리시는 게 좋아요. 나머지 거 가지고 20%를 가든 뭐 20% 이상을 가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노팀 아까 이거 뜬금포 매매라고 제가 뜬금포로 상승한 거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고 얘기했더니 상을 들어갔습니다. 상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120까지 목표를 보기엔 너무 멀죠. 81%니까 60% 이상이 되니까 내일 연상을 바라보기엔 좀 어려운데 어쨌거나 24만 9천이고요. 8만 6천 뭐 얼마 안 되죠. 그 분봉으로 봐도 중간상이긴 한데 종가상은 아니에요. 분명 아닌데 중간상이라고 하기에 좀 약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가 전반적으로 계속 무너지고 있죠. 뭐 저는 추세를 그렇게 따지는 사람은 아닌데 어쨌거나 무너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어느 누가 보더라도 그런 사실, 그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이렇게 하나 둘 셋, 이거 뭐야? 횡보를 하나 둘 셋 4개월에도 했으면 괜찮은데 이쯤에도 최근 영향에서도 계속 무너지고 있었죠. 그래서 내일은 제가 봤을 때 크게 올라갈 상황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올라가는 걸 좀 따진다 그러면 9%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9% 정도 바닥부터 올라가면 9% 되고요. 9%에서 아마 이거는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냥 9%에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9%에서 시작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시작하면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9%에서 파라면 무조건 버리시고요. 올라가면 견뎌보시고, 그죠? 그리고 난 이것저것 모르겠다. 그러면 9%에서 그냥 3분의 2 정도 버리시는 게 맞아요. 근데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9% 정도 보시는 거고요. 바닥부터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파란색이다. 그럼 당연히 버리셔야겠죠. 그죠? 예. 파라면 일단 버리는 겁니다. 예. 기다릴 만한 요소가 없어요. 파라면. 분봉이든 일봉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에어레인 오늘 시간 좀 몇 종목 남으니까 20% 이상 종목들 몇 개 볼게요. 에어레인은 신규주입니다. 예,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지금 신규주라서 왜 올라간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죠. 예, 무너질 겁니다. 올라가더라도 크게 못 올라가고요. 금양그린파워는 아까 이거 뭐 종목 얘기했나? 얘기하려다 말았네요. 왜냐하면은 이게 하락하고 있는 추세라 제가 아까 구라매매 시간에 이걸 언급을 하려다가 아, 좀 그런데, 왜냐면 몇 개월 동안 계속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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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추세라 뭐죠? 수렴 비슷하게 무너지길래 아, 이걸 수렴으로 볼 수는 없겠다. 무너지는 추세구나. 그래서 얘기를 안 했는데 어떻게 올라가서 제가 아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 로스선 지키면서 1시 2시 사이 여기서 한번 잡아보세요 얘기를 하려다가 이건 말았는데 어쨌거나 상승을 했네요. 근데 찜찜하면 안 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1차 여기 보고 2차 여기까지 보려고 했더니 크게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잡아보시라고 1시 2시 사이에 17% 정도에서 잡아보시라고 얘기를 하려다가 말았더니 크게 상승을 했네요. 근데 좀 찜찜해서 얘기를 안 했습니다. 그 칼 손절을 안 하실까봐 찜찜해서 얘기를 안 했습니다. 이 종목도 아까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지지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1시 2시 사이에 한번 잡아보시면은 저는 이제 여기까지 본 게 아니라 잡아보시면 요 정도까지는 확률이 있네요. 그러면서 20%까지. 그래서 4, 5% 정도, 한 4, 5%나 5, 6% 정도 먹으실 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얘기를 하려다가 얘기를 안 했습니다. 얘기를 안 했고요. 예, 좀 약간 장이 비리비리 하길래 얘기를 안 했어요. 그리고 얘는 또 신규 저거라 뭐 특별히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뭐죠? 예, 근거가 없어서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 저는 매매를 혹시 뭐 칼손절을 해버리고 할까 했는데 그냥 저도 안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기가 이거를 하면은 잘하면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까지는 먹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먹을 것 같은데 4, 5%짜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다가 아, 아니구나. 오늘 뜬금포 매매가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멘트를 날렸죠. 뜬금포 매매가 있는 날은 구라 매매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그냥 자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냥 말아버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매매하는 게 배 아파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찜찜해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저도 매매 안 한 거고요. 노머스 신규주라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왜 여기까지 갔는지 모르겠고요. 내일 오늘 크게 상승을 했으니까 내일 무너지는 게 맞는데 이런 애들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갭을 뜨더라도 위에 윗꼬리가 있잖아요. 20,041원까지 올라갔다가 무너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한 날은 다음날 시간 단일가가 올라가더라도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프로테이지로 얘기를 해드렸죠. 크게 상승한 종목이 다음날 또 크게 상승하기에는 3% 이내다. 확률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맞다 얘기했죠. 이스트 에이드 아까 뭔 소프트 아니었나? 이스트 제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아까 이스트 소프트 여기 있네요. 이스트 소프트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구나. 아, 두 놈이네. 이스트 소프트도 있고 이스트 에이드도 있네요. 아까 아래꼬리에 달린 거 얘기했던 건 이스트 헷갈리는데 얘가 아니라 얘가 아래꼬리가 긴 거 보니까 얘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잘 모르겠네요. 얘는 어제 상한가를 가고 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얘는 이제 아래꼬리가 달린 종목들 오늘 크게 상승한 종목들 몇 종목 보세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얘는 전날 상한가를 간 종목이라 요거는 경우는 다르지만 아래꼬리가 달린 긴 거로 마저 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경우는 다르다고 제가 아까 밴드에서 얘기를 했네요. 상한가를 간 종목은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워낙 높아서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30%니까요. 갭 떠서 시작하면 이게 지금 갭 뜨면 10%니까 40% 이상에서 시작을 하는 거라 아래꼬리가 길다고 해서 무조건 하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제가 그 멘트도 바꿨죠. 아래꼬리가 긴 종목은 웬만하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가 아니라 바꾼 겁니다. 얘는 아까 그래서 제가 그냥 아래꼬리가 긴 종목으로 치부하고 말았고요. DS 단석도 아까 제가 추천 종목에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안 했나? 헷갈리네요. 뭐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뜬금포로 얘기를 했나? 뜬금포로 얘기했나? 아닌데. 요새는 기억력이 가물가. 아까 이스트 뜬금포 상보 DS 단석을 제가 아까 왜 얘기를 했을까요? 분명히 신풍도 얘기했었고 DS 단석 이거를 왜 얘기했을까? 그냥 DS 단석이라고만 얘기했네요. 그냥 아래꼬리가 긴 종목이라고 치부해서 그냥 얘기를 했나 본데요. 지금 밴드 보니까 글씨로는 DS 단석이라고 써있긴 한데 <laughs> 아니 DS라는 게 눈에 띄니까 아까 뜬금포 얘기하면서 이제 뜬금포 단밀도 있고 뭐 유니슨 뜬금포 슈팅으로 상한가도 들어갔네요. 그러면서 아까 분명히 얘기를 하긴 했는데 딴 생각하다가 글 올렸는지 DS 단석을 왜 올렸는지가 이유가 안 써있네요. 예. 구라매매 시간에 뜬금포 상승이 많으니까 오늘은 구라매매를 좀 이제 조금 자중하셔라 하는 글도 있긴 있는데 예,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 있죠. 예, DS는 이스트 에이드 맞네요. 아까 헷갈렸는데 DS 산석도 아까 11시 21분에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추천 종목으로 11시 21분이면 분봉으로 봤을 때 이미 상승을 한 걸 얘기하는 거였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여하튼 넥스트 바이오메디컬도 상승을 크게 했는데 얘는 얘가 저거였네. 신규주였네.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넥스트 바이오가 있나? 이름이 익숙하지 않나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아니네. 이게 하나뿐이 없네. 넥스트 아이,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제가 착각하는 건가 보네. 왠지 이름이 비슷한 게 얘가 이름을 바꾼 게 아니라면 올해 태어난 애 맞네. 신규주네요. 근데 이름이 왠지 이름이 낯익어서 낯설은 게 아니라 낯익어서 제가 지금 그 이름이 바뀌었나 싶어서 봤더니 아니면 어디 패밀리가 정해져 있는 애인가 그랬더니 아니네. 착각인 줄 알았더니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도 신규주네요. 모르는 애네요. 얘는 보통 여기 43,000 얼마까지만 보는 거면 되는 거였는데 여기가 거래량이 크다고 해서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보통은 목표가를 볼 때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이 봉이 많은데 봉의 머리, 봉의 머리, 침의 머리, 봉의 머리 여기 있죠. 침의 머리 여기까지 여기를 보는 게 맞습니다. 얘가 필요 이상으로 크게 상승을 한 겁니다. 아마 내일은 무너질 확률이 크겠죠. 근데 왠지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왠지 이렇게 갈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120 맞고 왜 안 그러죠? 맞고 무너졌다가 이렇게 해서 왠지 이렇게 갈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갈 것 같지 않나요? 예. 그다 끝난 것 같진 않지만 어쨌거나 오늘 크게 상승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크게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도 안 하는 겁니다. 왜? 크게 간 종목이, 크게 상승한 종목이 연속으로 또 크게 갈 확률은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3% 이내다. 그래서 올라갈 거를 예측이 되더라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오늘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17%대까지 내려왔네요. 웰킵스 바이오, 얘는 웰킵스 하이텍 뭐 별거 아니고요. 얘는 이제 이런 경우도 많이 나오거든요. 돌파 상승을 해서 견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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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안 무너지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무너지면은 소위 자리에서 뭔가 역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완전히 바닥까지 가면은 심지어 바닥을 여기가 바닥이죠. 바닥을 깨는 순까지 내려가면 얘는 어디까지 간다? 그래도 반까지는 간다. 여기와 여기에 반 정도까지, 반 바로 밑에 왜 안 거죠? 여기와 여기에 반 정도, 요 정도까지는 간다. 여기. 그죠? 밑둥을 깨면은 반 정도는 가는 경우가 있고 여기 밑둥을 지지하고 또 반도 가는 경우가 있지만 가끔은 이 밑둥이나 요 중간 정도에서 상승을 해서 허리가 아니라 모가지나 어깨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까지 바라는 게 아니라 반 정도에서 보수적으로 여기서 그냥 매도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예, 원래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지금 이거 교육을 해야 된다고 아이고, 이걸 계속 교육을 해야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 못하고 있죠. 아니면은 가서 이렇게 내려와서 바닥까지 가면은 여 중간까지 올라가는 것도 올라갔다가 반 정도에서 올라가면 오히려 여기 머리를 돌파해서, 아이고 왜 안 거죠? 돌파해서 왜 안 거죠? 돌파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컴퓨터 상태가 별로 안 좋은가 본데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눈에 익혀 놓으셔야 되는데 눈에 익지 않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론적으로만 머리로 깨우치려고 그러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은 때가 아닌가 보다 그래서 교육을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제가 방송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만들려고 하다가 아 너무 이르지 않은가 싶어서 제가 한번 제꼈죠. 그리고 나서 목도 안 좋아지고 건강 상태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제가 좀 날짜를 못 잡고 있는데 여하튼 내용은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크게 상승한 종목이 많지 않으니까요. 이렇게만 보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침으로 다 물량만 받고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며칠 안에 좀 장이 좀 좋은 장이 하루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근데 내일 당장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 내일 그럴 수도 있고요. 하지만 내일이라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할 뿐이지 예단하면서 내일 무조건 올라가니까 나는 무조건 잡아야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죠. 주식에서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유일한 공식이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대응하는 방식만 훈련을 해서 몸에 익혀놓는 것 뿐이지 미리 예측을 해, 미리 예단을 해가지고 다음날 어떻게 어떻게 이미 계획을 다 세워서 난 무조건 매수를 할 것이다. 내일 무조건 매매는 안 할 것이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좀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금요일 맞죠? 내일 금요일이니까 오전에 집중해서 매매를 하시고요. 만약에 시초부터 무너지거나 갭에서 무너지는 지수가 보이시기 시작하면 매매를 하던 것도 중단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